물이 그냥 투명합니다. 함덕해변인데요. 물이 다 빠져나간 다음에는 이렇게 코앞에까지 와 있, 볼 수가 있습니다. 바다가 바로 여기 앞에 있습니다. 어제와는 다르게 물결이 굉장히 부드럽게 느껴집니다. 살랑살랑 마치 이렇게 지친 우리의 음, 마음을 만져주고 풀어주는 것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. 아, 바닷물 색깔이요. 바닷물 색깔이 진짜 다 다릅니다. 각도와 상황에 따라서 이쪽은 완전히 또 연한 연두빛으로 보이죠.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은 완전히 투명한 또 물빛이죠. 그리고 이곳은 나름의 깊이가 느껴지는 청록색, 군데군데 옥빛 같은 그런 어, 연두색이 끼어 있지만 기본적으로 너무나 아름다운 파란색입니다. 바로 발 앞까지 물이 왔어요. 이 바다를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. 저 위로 비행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잠시 잠깐만이라도 편안하고 차분한 마음이 되어 보시길 이 아름다운 바다, 제주 바다와 함께 기원합니다.